행복한 정시 기도 시간입니다. 새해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또 우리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 속에 과연 나는 무엇을 해야 될고, 내게 가지고 있는 건 뭐며, 내게 주신 맡겨준 것은 사역은 뭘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복음은 무엇인가 하는 거거든요. 복음을 뜻밖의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복음을 모르면요, 성경 전체를 모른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식적으로는 알아도 복음은 복음 자체가 능력이 돼요. 복음은 모든 사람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면 사도행전 1장 1절로 4절 잠깐 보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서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부활하시고 나서 바로 하신 일이라면 얼마나 중요한 거겠어요. 그게 본론이거든요. 다 이뤘다. 승천, 그리고 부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하신 일이 바로 그거거든요. 사도행전 1장 1절, 1장 3절. 하나님 예수는 내가 기록한 누가복음 전체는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 그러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40일을 얘기했더라. 그리고 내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이 세 가지가 복음입니다. 그러면 예수 사도행전 1장 1절은 예수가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다 그 말이거든요. 예수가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는 설명할 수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원자죠. 근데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사람이 없다. 이것도 문제죠. 이 비밀은 그리스도 예수가 아니고 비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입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 없다고 하면 없는 게 많죠. 그러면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데 모르냐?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 그런 뜻이고, 무엇을 기름 받았습니까? 구약의 왕, 제사장, 선지자 세 사람을 구원에 기름 부었다. 그죠? 기름 부었다는 말은 임명했다는 말인데, 구약에는 왕, 제사장, 선지자가 따로 있는데 결국 멸망했죠. 사람에다가 기름 부어서 멸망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에다가 왕, 제사장, 선지자의 권세를 갖다 기름 부어서 영원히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사실이죠. 그래서 완전한 구원을 이뤘다 이죠. 이 대표적인 케이스가 출애굽이요. 어린 양의 피 바르니까요, 바로가 이길 수 없고 애굽이 그들을 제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 완전한 구원을 출애굽을 막아낼 자가 없는 거예요. 왜냐? 예수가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왕 사단 마귀의 머리통을 박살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다 주홍 같을지라도 흰눈같이 씻어버리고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완전한 길이 되셔서 우리가 하나님 떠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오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당연히 오는 게 하나님의 나라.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오니까 예배를 통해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예배를 통해서 옵니다. 그 예배 내용이 뭐죠? 말씀, 기도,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누리는 거예요. 구원을 누리는 거예요. 이걸 광야 40년 동안 누린 거예요. 이들이 직장도 없고 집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요 전혀 부족함이 없어. 사막에서. 얼마나 놀라운 분위기. 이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사막의 생수가 터지고 만나가 되고 꽃이 피는 역사 일어났죠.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임한 하나님의 누림을 이제는 세계의 복음화, 모든 세계까지 증인될 사명을 가진 게 가나안 가라 하는 겁니다. 그것을 신약에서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이 약속하신 거거든요. 증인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우제부터 어떻게 하느냐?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완전한 승리. 우리가 하는 것 하나도 없어요. 복음이란 말은 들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고 아멘하고 내가 믿으면 끝나는 거예요. 인생이 어려운 게 아니고 세상에서 어렵게 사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모르면 교회를 다니고 다니면도 불구하고 불신자보다 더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지 않습니까? 뭘 모르면 그렇습니까? 완전히 끝났다. 예수님의 요한복음 14장 30절에 다 이뤘다. 예수가 그리스도. 이제는 절대 멸망할 수 없고 지옥 갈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는 사람이 됐다. 이런 완전한 구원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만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방법이 뭐냐가 하나님이 예배 성공에 있어요. 예배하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구원이 뭔지를 알고, 우리가 미래를 알 때 기도하면 기도할 줄 알아요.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고, 여기는 갈보리에서 끝이 나고 감람산에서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게 성공하는 거죠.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 더 이상 받을 것도 없고 주님이 주실 것도 없고 완전한 구원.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새해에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이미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축복받기로 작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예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한 것은 다른 거 없어요. 그들은 성막 짓고 거기다 회막을 짓고 거기서 장막을 짓고 예배하는 일만이 그들에게 유일한 길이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예배했는데 모든 게 다 충족될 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땅은 스스로 무너져 버린 거예요. 이런 일이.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금년이 이런 하나님의 응답과 증거가 있는 인생이 되고 특별히 자녀들 앞에 증인으로 서시는 귀한 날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웬일입니까? 웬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완전한 복음을 우리로 알고 누리고 증거하게 하신 주님. 하나님, 우리가 할 일이 바로 이것인 줄 알게 하고, 그래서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갈등 속에서 하나님 갱신하게 하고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회를 발견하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